안녕하십니까, 양심중고차 김철환입니다. 와, 날씨가 비가 온다고 합니다. 꾸리꾸리하니 비가 오는데 날씨가 춥지 않습니다. 날이 다 풀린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 차량입니다. 제가 이 차량을 보여드린 지가 한 달 됐나? 제가 한 달 전에 이게 청주에서 가져온 차량인데 이 차량이 다 작업이 끝났습니다. 근데 제가 이 차량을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습니다. 제가 손본 것만 해도 한 150만원 이상 있는 부분을 제가 싹 손 봐놨습니다. 뭐 링크부터 해갖고 엔진부터 해가지고 뭐 엔진 미미 해가지고 전부 다 손을 봤기 때문에 얘는 정말 거의 완벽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가 지금 작업 다 끝났으니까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리는데, 이 차 궁금하시면은 제가 한 달 영상 보시면은 이 차를 가져오자마자 제가 찍은 게 있어요. 그걸 보시면 더 좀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는 하체 테스트, 하체 영상 다 했으니까 그걸 보시면은 참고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제가 외관하고 실내 옵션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자세가 잘 나오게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지금 비를 맞아가지고 외관이 조금 그렇게 한데 제가 광택하고 실내 클리닝까지 전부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주 완벽한 상태입니다. 자, 초반 영상에 보신 것처럼 다 타이어 4개 다 금호 타이어 마사지 해가지고 다 교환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도 없습니다. 자, 휠기스 없고, 그 다음에 타이어 다 새 거고, 외관은 지금 손볼 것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이대로 그냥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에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트렁크 쪽, 그 다음에 운전석 쪽, 자, 측면 다 깨끗합니다. 그렇죠? 자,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 일단 뒷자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뒷자리는 보시면은, 와, 자, 보세요. 시트가 가죽 때를 제가 다 완벽하게 다 벗겨놨습니다. 그래서 이 시트가 350만원 시트인데 굉장히 잘 해놨죠. 그 다음에 VIP first class 시트. 그래서 얘는 4인승입니다. 하나, 둘, 셋, 4명. 자, 그리고 모니터 잘 나오죠. 좋다. 자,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는 얘를 살짝 누르면은 열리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얘가 지금 원래 있던 건데 이거 나중에 사용하시라고 제가 넣어놨습니다. 필요하시면은 얘를 코일 매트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스피커 작은 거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배터리는 로켓 배터리입니다. 자, 아주 깨끗한, 자, 트렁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넓이도 골프백 3개는 겉에 들어갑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닫으면 되고요. 자, 조수석 보여드릴게요. 자, 조수석을 보신 것처럼 굉장히 넓습니다. 아주 넓지거니 아주 굉장히 편리하게 탈 수가 있답니다. 자, 시트 때도 없고요. 제가 때를 다 벗겨놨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렇죠. 자, 옆면, 그 다음에 뭐 다시방, 뭐 대시보드 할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천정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세무형 천정이라서 이 프레스티지 모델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프레스티지 모델이라서 굉장히 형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보여드릴게요. 자, 압축 도어 잘 되고 있죠. 자, 운전석 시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세요. 아주 깨끗하게 때를 다 벗겨놨습니다. 자, 옆면 깨끗하고요. 그렇죠. 자, 시트는 가죽이라서 탱탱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초반에 보여드린 것처럼 옵션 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메모리 시트, 뭐 후축관 센서, 사선 이탈 할 것 없이 싹 들어가 있고, 얘 차는 좋은 게 뭐냐면은, 자, 스마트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방 충전장치가 있어가지고 앞에 차가 갑자기 급정거하거나 뭐 튀어나오면은 자동으로 얘가 제어를 합니다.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쭉 보시면은 12.5인치 모니터 들어가 있죠. 자, around view 당연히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기어봉 들어가 있고, 옵션이 다, 나머지 옵션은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아쉬운 점이 이 키가 하나라는 거, 이게 아쉬운 점이고, 나머지는 지금 보면은 이 뒤에 커튼이 살짝 좀 아쉽습니다. 이게 지금. 자, 뒤에 커튼은 많이 사용하지 않는 거니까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차 처음에 영상 올릴 때, 1950만원 올렸었는데, 제가 60만원 내고 해가지고 1890만원, 1890만원에 이 차량을 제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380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이 380 프레스티지가 없습니다. 500 프레스티지는 많은데 이 380이 없으니까 충분히 좋은 차량이고 좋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을 원하시면은 저한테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영상은 제가 하체 테스트 하면서 마지막 영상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EQ900 하체 테스트 하겠습니다. 자, 진행하겠습니다. 방지턱. 자, 괜찮죠? 아주 느슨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지턱 진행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까지. 자, 아이고, 좋다. 아주 방지턱은 느슨하니 굉장히 충격도 많이 없고 승차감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제 이어서 4개의 방지턱을 약 딱딱합니다. 이 딱딱한 방지턱을 제가 한꺼번에 지나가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방지턱이 4개가 쭉 있습니다. 이게. 자, 지나갈게요.
자, 첫 번째. 자, 두 번째. 자, 세 번째. 자, 네 번째. 그리고 위에 올라가는 길 여기까지 다. 아, 참. 자, 이래서 이 EQ를 좋아하신 분들이 이런 승차감 때문에 좋아하는 거예요. 이렇게 딱딱한 데를 지나간데도 승차감이 좋습니다. 자, 이 차량은 정말 하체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좋은 것 같습니다. 금액도 좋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김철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비가 올 것 같습니다.